위드는 악마가 아니에요. 어떻게 악마 난이도가 존재할 거라 생각을 하십니까? 아, 이분들이 게임을 잘 모르시네. 그 게임은 악마 난이도가 존재하지 않아요. 게임 모달, 게임 모달. 음. Yes. 지금 방금 분명 이 여자 주인공들 애들 다 주먹으로 잡고 갈취를 했죠. 음. 딱 아래쪽에. 어우, 얼마 안 됐다. 음. 최고 난이도요? 어려움이죠. 그 어려움이 끝이에요. 아, 잘 모르셨구나. 잠깐만요. 이쪽 아래인가? 저기는 뭐고? 여긴가? 음. 도적질! 음. 어떻게 미카미 신지의 게임을 감히 아쿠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음. 하, 잠깐만. 아, 이거 아니다. <laughs> 후진을 한다는 게? 이거라, 여기라고? 진짜야? 진짜니? 내려봐.
Back in a second.
<clears throat> 제비 형님 어서오세요.
Copy that?
오랜만에 오신 것 같은데, 제비 형님. 음. 아쿠무가 악, 악마 아니었어요? 악몽이었어요? 그렇구나. 없어요, 그런 거. 닭! 까까락 까깍.
Hello again.
상자 원래 이 사이즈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마 보물 못 찾겠다고 민원 들어와서 아이씨 빡쳐 이래도 못 보냐나. 이- 그죠 그죠 그죠. 나도 어저께 그 얘기 했었거든요. 그거 뭐지? 예전에 보물이 이렇게 크지 않았어요. 그냥 반짝 빛나는데 아 보물 어딨어요? 보물 도저히 못 찾겠어요. 이래가지고 만들어놨나 보다. 이렇게 저렇게 아예 그냥 자 이렇게 해놓 만들어놨습니다 하면서 얘기하려고 했나 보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왠지 맞는 것 같아요 그거. 잠깐만요. 이 올라가 보면 뭐 그거 생기나? 그거 있나? 뭐야? 올라가시는 데가 아니야? 이 이정표가 있는데 보통 보물 뭐야? 아 설마. 아 잠깐만요. 아 자, 아, 아 시, 시야가 안 보이게 만들어 놓기 있기 없기. 아 너무 너무 잠깐만 올라가 잠깐만 올라가 봐. 아 무서워. 아쿠모. 응. 아 시간 땀나. 아 앞에 안 보여. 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야? 아, 씨. 아 폴아웃 쓰리가 아이템 찾으려면 짜증나요. 나 폴아웃 쓰리도 사놨는데 방송을 그거 하고 싶은데 방송할 수 있을까요? 버그 때문에?
You've waited hundreds of years for me to find you.
지티에이 일이 안 들어와서 그만뒀어요? 그렇군요. 아, 이, 이물은 이렇게 맑은데 아내가 시커먼 게 말이 돼? 야! 시커멓게 만들어놓지 마, 뭘. 식은땀 난단 말이야. 씨, 개. 야! 아, 빛이다. 빛, 빛, 빛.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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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빛, 빛. 아, 겁나 싫어. 빨리 갑시다.
Found anything Interesting. Got me something shiny.
예전에 내가 폴아웃 베가스를 하는데 진행이 안 되던데?
Okay.
말세에 은행 터는 일 한번 안 들어와요? 지티에이가 많이 가난해졌나봐요. 음. 어씨, 너무 시... 물을 시커멓게 막 험프티 덤프티 될 뻔했다. 뭐야, 이쪽 아니야? 아, 미안. 잘못 왔네. 잠깐만. 아이, 볼 필요 없어. 볼 필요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거. 어차피 근처에 있어. 퍼즐은. 아, 손목은 안, 손목은 괜찮고요. 지금은 근육통이 생겼어요, 팔에. 야, 너 아까 방금 못 올라간 척 했지, 너 나한테. 이 녀석이. 방금 얘 나한테 못 올라가는 척 했거든요. 연약한 척 했어요. 너 이럴 거야? 야, 목표지가 어디냐? 근데 이거 감는 건 좋은데. 목표지가 안 보이는데, 내 눈에? 일단 내려가봐. 어, 일단 떨어져봐, 일단. 어디가 보여?
Over we go.
어디로? 미안한데 어디로 가는지 알려줄래? 아, 뭐야. 저쪽이야? 젠장. 오이씨. 오! 떨어질 뻔했다. 뭔가 고생을 시키는 것 같겠지만 잘 가고 있습니다.
Of course, nothing's ever simple.
야, 솔직히, 솔직히 말해봐. 야, 이거 있잖아. 돌 밀면 넘어질 것 같지 않냐? 그리고 이거 타고 올라가서 저 사이로도 갈 수 있을걸? 잠깐 올라가봐. 저 뭐 있어. 내려가봐. 얘들 여기 챙겨. 어, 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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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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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진짜. 개. 아, 지영이. 지영이 뭐 같아? 나딘. <laughs> 이 안에 그거 있을까?
뭐야? 절도? 아니야! 아니 너 왜 절도라? 잠깐만요. 프로판이 없거든요? 설마 이거 잠깐만. 게임을 좀 잘못 만들어놨어 솔직히. 폭탄이 피씨가 모바일보다 빠르죠 원래. 원래 빨라요.
What have we got here?
피씨가 그리고 서울 서버 잡으면 더 빨라요.
Hey, fancy a ride in my pocket?
주머니에 들어가 임마. 주머니 엄청 크구만. 하... 아 경치 좋다. 사진 찍자야. 와 수영이다. 야 솔직히 저거 죽는 거 좀 웃기지 않아요? 저거 죽는 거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저거 솔직히 말이 안 되지 야. 어떻게 저기서 죽을 수 있냐? 아 저기 잠깐. 아니 왜 거기서 보여? 거기서 보이냐? 나 죽는 거? 아닐걸? 안 보일걸? 너 왜 그러냐 도대체? 안녕? 수영은 음 아니 수영 수, 충, 충분히 될 것 같은 건데 안 되네. 수영을 못하는 캐릭터라는 것을. 아, 잠깐만. 야, 턱 개고 너 지금 드라이브 즐기냐? 나 이렇게 개고생하고 있는데 너 아무것도 나딘 얘 그래 싸워주니까 그래. 쌤이랑 솔직히 설리보다는 많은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저쪽에 뭐 낭떠러지다. 험프티 점프가 여기 싫어. 야, 애들 있다 여기. 잠깐만.
Hey! Shit! There's guards all over there.
알아 알아 알고 있어. 봤어 봤어. 나도 눈 있어 임마.
We shouldn't stay long.
All finished. The turret is set up.
Finally. What took you so long?
Couldn't find the manual.
Manual. This is exactly what I've been saying. This gear's outdated. We need real weapons if we're supposed to be a proper army.
그래?
Grateful for what we do have. Isn't American always saying that the poor shouldn't be grateful, but rise up and smash their enemies?
나는 몸이 무기인데 너네들은 몸이 무기가 아니구나. 우리 클레이는 온몸이 무기인데.
I'm just telling the truth.
이 새끼들 막 더럽게 많네요. 어, 자 일단은 지금 숨어서 갈게요. 저기 너 대...
아, 진짜. 전방 주시. 에, 잠깐만. 여기 숨어서 안 보이. 너 어디 가? 나딘! 미쳤. 뭐야? 얘들은 신경을 안 쓰잖아. 바보들인가. 아씨, 하필. 이거 오래 매달렸으면 얘들 인식하는데. 너 아까 여기 매달려 있지 않았냐, 솔직히? 아니, 왜 이쪽을 쳐다보고 있어요? 잠깐만, 돈다, 돈다. 아, 진짜. 쉬게. 저, 너네들 커플이냐? 우리 같은 곳만 영원히 바라보길 바래. 라고 하는, 아니야? 내려가봐. 내려가야 돼, 전상. 내려가서 하게 만들어놨어. 수풀이, 수풀이 없는데 있구나, 저기에.
What the?
Shit.
Saw something.
네?
Watch yourself.
나 뺨으로 쳤어요, 방금? 진짜? 아, 나 못 봤어. 무서운 여자.
Nothing over there? It is gone. Whatever it was.
어, 그건, 그건 갔어, 갔어. 다람쥐였어, 다람쥐. 너네들 다람쥐 알지? 귀여운 다람쥐, 어찌롱. 나딘, 화이팅! 나딘 짱.
Hang on.
What? 아니, 아니, 아니. 아무도 없는데?
Guy down here! Watch yourselves.
All right, everyone spread out!
아니, 없어. 뭐, 뭐라는 거야? 아니, 미쳤나? 아무도 없어. 정신을 차려요. 다람쥐 치고 크다고요? 아닌데요? 완전 작은데요? 완전 아담 사이즈인데?
Watch out! Another one down!
아니야, 아니, 없애도, 없어, 없어. 걔 혼자 죽었어.
We know you are out there!
야, 걔 혼자 죽었어. 멍충이들아. 야, 봐봐봐. 걔 혼자 죽었어, 임마. 야, 뭐, 임마.
Hey, there you are!
꺼, 가. 꺼져.
Shit!
그래? 어디? 다 죽었어? 됐어?
We're clear.
어, 알고 있어.
Good.
됐고요. 잠깐만. 차가 폭발을 하는구나. 아, 애들이 차에 좀 타고 있었군요. 몰랐네. 야, 차에서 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응? 이동할 때는 한꺼번에 이동을 해서 온 사방을 경계를 해야 됩니다. 어, 경비 설 때 참고해요. 알겠죠?
다람쥐가 기관포를. 세상에 이런 일이. 다람쥐 정도, 다람쥐는 기관포를 사용할 수 있어요. 두 손이 달렸고 두 발이 있잖아요. 충분합니다. 다람쥐가 얼마나 빠르고 좋은데요. 나딘, 얘들 물품 챙겼나봐. 아 젠장, 왜 내려가지? 매달리면 안 되니? 우리 네이선은 잘 매달려줬었는데 귀찮게 매달리지 않아도 될 때 매달려서 문제였는데 오히려. 램지 썬더. 두 개군. 야! 보물 안 챙겨놨니 너네들? 자, 목표가 여기는 확실하거든요. 아직 이정표를 발견을 못한 것 같은데. 아, 자, 목표는 여기는 맞고요. 조금 이쪽으로 치우쳐 있는 거 보니까 여긴가 보다. 저기구나. <clears throat> 이 뭉충이들이 잘못된 것을 찾고 있어서 나도 잘못된 것을 찾을 뻔했잖아. 잠깐만요. 음, 여기 올라가는 길이... 아이 진짜. 나딘 저기... <laughs> 클레이 삐뚤어져요. 너무 비교하면? 뭘, 뭘요? 아, 세이, 네이선. 아니 근데 네이선이랑 비교가 되게 얘가 행동을 해요. 가자. 리필은 해야지. 이정표가 여기 있었구나. 됐어.
I'm taking you with me.
나랑 함께 가는 거야.
After all that, you find anything?
나랑 함께. 야, 못 봤냐? 너 바로 뒤에 있었는데?
Found a little something.
Marker.
아니, 얘 보게. 어, 바보 아니야. 바로 뒤에서 앞에서 뭘 주웠는데 응, 뭐가 있었어? 나 혼자 갈 거야. 오지 마 너. 알았지? 가자. 와우, 빨라. 어. 이것이 바로 썬더의 힘. 자, 한 군데 남았죠. 여기서 다리를 건너가면 되겠네요. 다리가 어딨지? 잠깐만, 조금만 저쪽으로 더 들어가야 되거든. 자, 이쯤인데 이정표가 어딘가 있을 텐데. 음, 어, 이쯤이거든? 됐어. 공생관계? 이해관계나 공생관계나 그게 그거지.
Take a load off. I'll be right back.
Sure, go ahead.
여기 같은데. 진짜네. 뭐야. 음. 일단 이게 있는 거 보니까 뭐가 있어. 오케이.
All right, let's see what you do.
<clears throat> 이건 뭘까나? 일단 눌려보고 보는 캐릭터.
Oh, fountains.
What's that sound?
오.
Not sure.
물이 콸콸콸.
As long as it's not a bomb.
Don't think so.
시원하겠다. 한 모금 빨자.
Hmm, it's shut off.
아, 뭐야. 아, 진짜. 저 그냥 수동으로 올라갈 수 있나? <clears throat> 보니까 이거 분수를 한번 틀었다가 다 잠궈야 되나? <coughs> 이해관계가 득실을 보는 사이예요? 난 시를 보고 있는데?
Okay, guess this is a thing.
난 쟤 때문에 시를 보고 있어요, 실제로. 득실 관계가 맞는 것 같은데요? 나만 개고생하잖아.
That's another.
아, 모가지 아파. 네, 이해관계 맞는 것 같아요.
Damn, guess I wasn't fast enough.
내가 맞아요. 무조건 내가 맞다고? <laughs> 공생관계가 맞는 것 같네요. <laughs> 아, 그게 뜻이 좀 달랐군요. <clears throat> 사실 입에서 나온 대로 아무렇게나 말하는지라 뜻을 알고 말하는 건 아니라서요. 내가 아무 말 대잔치라. 잠깐만. 저 분수대 하나 더 있지 않았습니까? 분수 다 껐어? 이상하다. 하나 남은 걸로 봤는데 난. 잠깐만. 응? 분수 다 껐습니까 나? 모가지. 아, 내가 모가지라 그랬습니까? 잠깐만요. 이거를 끄는 게 아닌가 봐. 그죠? 야, 다시 나와. 한 번 더 눌러. 야, 진짜 퍼즐을.
Oh, that reset the fountains.
나딘 저기 가서 저 그래요. 꺼지는군요, 다시. 자, 타임 어택! 오, 다시. 잠깐만요. 이쪽에서 바로 저쪽으로 가는 길이 있나? 다시. 삥 둘러서 갈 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잠깐만요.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 뭐지? 이렇게 뛰어서 갈 수 있나? 갈 수 있구나. 이쪽을 먼저 왔다가 총 여섯 개를 꺼, 여덟 개인가? 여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 여섯 개를 꺼야 되거든요. 일단 이거를 이렇게 둘러갑시다. 잠깐만요. 클레이가 좀 지저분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내 느낌인가? 클레이가 좀 많이 어, 땅거지가 된 것 같은데 약간. 내 착각이겠죠?
That's another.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젠장. 뭐지? 왜 일로 오지? 아, 뭐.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 맞구나. 보니까 재미있어 보여?
Here for your amusement.
그래? 야, 너도 좀 도와줄래 그러면? 알아, 두 개 남은 거. 알아. 그런 거 하지 말고 너가 한 번, 한 번, 한 번, 한 군데만 가주면 안 되냐?
Got it. Still hear that sound. Is there another fountain?
어, 저쪽 마지막이다, 저쪽이.
Ah, back to where I started then. That makes eleven.
퍼즐이 두 명이서 하면 편한 것을 이렇게 한 명이서 생고생하면서 해야 됩니까? 굳이? <laughs> 왜죠? 내려와. 어, 우리 멋있게 한번 가볼까, 저기?
Last one, right? Eleven Hoysala kings, eleven tokens.
오케이, 열한 개의 주화를 드디어 다 모았죠.
Shall we go visit that place with the monkeys? Up to you. You're driving. That's right. I am.
운전에 왜 이렇게 집착을 가집니까, 이 여자? 우리 멋있게 가보자. 봐봐, 이렇게 해서. 그렇지. 헷! 채! 아, 안 되네. 저번에 한 번에 올라탔던 것 같아요. 자, 아, 그래요. 이쪽으로 갔던 기억이 나는군요. 또 왜 봐? 어, 여기다. 맞은편으로 못 갔었거든요. 저쪽으로 가는 길이 열릴 것 같습니다. 동전 먹어라! 음. 와.
What's happening?
이펙트, 뭐야 이거?
We got a prize. A very nice prize indeed.
오. 오. 팔에 차자 이쁘다.
This'll fetch a pretty penny back home. If I don't keep it.
그렇지. 그런 건 팔에 차는 거야. 그치. 약간, 어, 목욕탕 열쇠 그거 같이 생겼지만, 어, 괜찮아.
Now what? Let's go see. Maybe there'll be something for you.
야스 여왕? 여왕의 루비 발견. 이 여왕의 루비는 보물 근처에서 공명합니다. 오라. 혼돈이?
목욕탕에 절대 팔찌 같은 느낌이 들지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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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어디 있는데? 보물 보물 보물.
Hey, look who's here. Grey Langur.
회색 랑구스 어디?
Huh? The Grey Langur notice.
아 진짜?
You're adorable.
아, 잠깐만 기다려봐. 보물 있어 여기.
Oh, and now you're blushing.
설마 사카 저기 있나? 얘들아. 어? 와 디테일해. 저 보이세요? 등 그거 이모 그거 하는 거? 한눈 팔았어요. <laughs> 잠시 한눈 팔았어요. 근데 왜 적, 적, 적절해서 잘 들킬 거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까 도대체? 이 근처에 여기 있나봐. 어? 왜? 얘들아 얘들아 같이 놀자 우리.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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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잠깐만. 진짜 어디 갔어? 야! 야, 뭐 쓰다듬어 보자. 아우, 이 까칠한 녀석들. 이쪽에 있나봐. 아, 왜 이래 정말. 팔찌 빼볼까? 귀찮은데. 위에 있나? 오, 잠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여기 보석이 세 개나 있어. 아, 이거야? 어휴 진짜. 야, 보석을 세 개나 줘요. 뭐지? 와. 이거 소리 좀 줄일 수 있으면. 야, 칼 좋다. 저거 쓰면 안 되냐? 그래서 내가 가야 될 위치는 뭐죠? 미안한데 지금 구경하고, 구경하고 팔찌 때문에 보석 찾느라 지금 가, 가야 될 위치를 모르겠거든요? 설마 여기 갔는데 또 올리지 않겠지? 꽤 먼 거리를 인식하네, 얘가. 인식이 엄청 먼 거리를 인식하거든요? 아, 그거 말고. 음, 음. 몹시 귀찮네요. 굉장히 먼 거리를 인식해서 의미가 없어요, 사실. 잠깐만. <clears throat> 몽키. 너 뭐? <laughs> 아니겠지? 에이, 아닐 거야. 그죠? 스토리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죠? 설마 내가 이거 하나 찾겠다고 지금 이거를.
No!
아, 아니야? 길이 없어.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정말 이거 얻고 끝이야?
보조 퀘스트였군요. 메인인 줄 알았는데. 나 어디 가야 돼요? 목표를 잃었어요. 로엔그린님 어서오세요. 목표를 잃었거든요. 야, 우리 이제 어디 가야 돼? 미안한데. 길을 잃었다. 레알 길을 잃었는데 어딜 가야 할까? 열한 개로 가리. 조각난 낚싯길 따라가다 길을 잃어버렸네.
Frazer, need to ask you something. It's important. Go ahead. You and Nathan Drake. Professional relationship?
야, 그거 어제 물어봤잖아.
Mostly professional. <laughs> Oh, God. How? How? Hey, you're not one to talk about questionable choices, mate.
야, 야, 그런 거는 술 먹으면서 얘기하는 거야.
Asav and that other one, the trust fund brat?
이렇게 유적지 찾아가면서 얘기하는 얘기 아니다, 그거.
They weren't a choice, they were means to an end. But Drake. He wasn't so bad. I mean, she just thinks he's so clever.
야, 결혼한 사람 얘기 그렇게 뒤에서 하는 거 아니야.
Oh, he's incredibly irritating.
정신을 차려요.
Impossibly so, but he's charming in his own way. And it was fun while it lasted.
여기 평행세계인가?
That's all one can ask for, I suppose. But I have to ask. Did you two take turns talking, or did you just talk over each other?
내성이 대부분 떠들어서 내성이 좀 말이 많거든, 걔가. 다중우주? 그런가? 잠깐만요. 저 탑은 뭐야, 그럼? 이 두 군데 있잖아요. 제일 밑에 있는 저쪽을.
Alrighty, let's roll.
그래요. 자, 폭포가 잠깐만. 가운데 폭포랑 옆에 폭포를 하나 더 활성화시킨다 그런 얘기인 것 같죠? 저긴가 봐요. 다리 하나가 언젠가 끊어질 만도 한데 하나도 안 끊어지거든요. 희한하네. 잠깐만, 애들 있는 것 같거든, 여기?
Shit. The rebels beat us here.
어, 그렇겠지. 괜찮아. 어, 항상 겪는 일이야. 잠깐만. 박스, 박스. 됐어. 아우. 됐어. 음. 아, 아무것도 없네. 주 퀘스트에서는 저 여자가 내려주는군요. 야, 되게 웃긴 게 저 식혜들은 어떻게 저길 갔을까? 난 그게 더 어이가 없거든? 어떻게 들어간 걸까? 저 식혜들이 들어가고 문을 박살낸 걸까?
Shall we? Sure. Once more, gusto.
열정을 갖고 다시 한번.
중간에 음, 저 문향 부분 있잖아요.
Hey, I'll take care of this one. Okay.
팔찌를 넣는 저 부분은 따로 빼야겠네요. 따로 동영상을 빼서 어, 보조 퀘스트 형식으로 빼겠습니다. 음, 저 부분은 어, 메인만 보고 싶은 분한테는 약간 지루할 수 있는 부분. 오, 해주는 거야 진짜? 진작 말하지.
I know how to drive.
Sure, in reverse.
그러니까 야, 제 운전 실력 뛰어나 좀 맡기자 우리.
You're welcome.
제가 알아서 목표를 가게 해주면 돼, 편하지 않을까 네가? 어디로 가긴 여기 길 보이잖아. 하얗게 칠해져 있지 않니?
Go up.
우리가 모두 다 아니.
Nice to be out of that shithole finally.
I was starting to think the boss was all talk.
어디 있는데? 이씨 미친!
Hey, who's there? It's Fraser!
아, 아파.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죠? 아, 미친 자가 진짜! 나딘이 싸서 그렇구나. 아, 죽. 미친, 뭔 말이야 이게?
Fraser, take cover!
엄폐해. 엄폐할 데가 없어 임마 여기.
That's it. We're clear.
Probably alerted the others.
엄폐할 데가 있어야 엄폐를 하지.
Can't be helped. Come on.
뭐야? 갈 길이 없는데요? 어우 눈부시. 오 눈부셔. 한 바퀴 돌아가게 만드는 인성. 제작자들은 클레이를 미워하는 게 틀림없습니다. 이야. 보자. 저쪽이구만. 헉! 죽을 것 같다.